네, 안녕하세요. 3년 전에 기회가 있어서 공식 석상에서 사과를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많이 부족했던 사과였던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더 무리를 일으킨 점 죄송하고 실망을 안겨드려서 죄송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. 오래간만에 작품을 하게 돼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실망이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더 떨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긴장도 많이 되고 또 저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또 누를 끼치지 않을까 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더 많이 즐겁게 촬영하려고 하고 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도움의 손길들이 있어서 네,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작품을 보다가 설렘이라는 단어에 제 마음이 좀 두근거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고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놓고 또 많은 분들이 무엇을 기다려 주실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로맨틱 코미디 그리고 설렘주의보 그리고 이렇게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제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